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고산 농부입니다. 어제 이게 비닐을 씌웠어요. 씌운 걸 동영상 안 찍어서 <laughs> 이렇게 동영상 안 찍어놨어요. 비닐 씌운 거를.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밭을 갈고 여기다가 이제 고추 모종을 열선 까고 그럴 거예요. 여기 밭을 골랐어요. 어떻게 골랐는지 몰라서 그냥 대충 골랐는데, 그래서 바닥을 골랐긴 골랐고, 여기 뒤에는 찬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파이프 이렇게 맞춰놨어요. 여기를 바닥에, 여기 보이시죠? 바닥에 이거 파이프 이렇게 놨어요. 그래서 이거 작년 이중하우스를 만들었잖아요. 제가 너무 낮은 거예요. 너무 낮아서 다니기도 힘드니까 좀 높여놨어요. 그래서 비닐도 어떻게 할까 싶어서 비닐도 딱 맞네요. 조금 있으면 추워진다고. 그래서 이제 이거 아빠가 양파를 이거 비닐 걷으래요. 왜냐면 걷으면 또, 제가 또 공생할까봐, 또 얼까봐, 이거는 내비두고, 이거는 내비두고, 이렇게 이거는 내비두고 밭을 골랐어요. 적당히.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내비두고 여기는 클립 집어놨어요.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중간중간 바람 들어오지 말라고 해놓고, 이제 조금 날씨가 더 좋으면 이제 이 안에가 조금 뜨끈뜨끈 하겠죠? 그리고 <laughs> 제가 삼각대 있잖아요. 이거 삼각대, 진짜 삼각대가 이거 부러졌어요. 이거 부러졌어요. 이거를 다시 빼고 다시 사야 돼요. <laughs> 진짜 이거 다시 사서 여기 밭을 대충 골랐긴 골랐는데, 엄마가 만약에 다시 고르면 다시 골라서 그대로 해놓고 모르죠.